안녕하세요. 오늘도 3D 운전교실 버스 노선을 해볼 건데요. 어디까지냐면요, 그 학교까지, 그러니까 저기 그 학교 그 순환도로, 그러니까 옛날 순환도로 가는 데서 손님을 태워서, 그러니까 운전하자면 제 말이 이 말입니다. 뭐예요? 그러니까 딱 이렇게 해서 입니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돼야지? 이렇게 해서 후진 넣고, 저기 학교 가는 나무 쪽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갑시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좀 수정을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시면 여기서 차가 버스 노선은 여기서 학교에서 여기 시험장 그 코스입니다. 이제 여기서 모든 걸 다 풉니다. 풀고 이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 시동 안전벨트랑 이제 시동만 걸고 있어야 돼요. 출발은 에어브레이크라는 걸 딱 풀어야지만 차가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첫째. 이제 출발다이. 11명 아닙니다. 제가. 제 구목이란다. 제가 한 말이고요. 그냥 여러분들은 제가 이거 붙임말이 붙임말. 여러분 붙임말이 뭔지 알죠? 그냥 붙였단 말씀이에요. 한 학교까지 여기서 한 30분 걸리기 때문에 지금 출발하셔야 저희 금호고속은 손님들을 위하여 최소한 안전운전을 하겠습니다. 절대 박는 거라는지 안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최선을 위해 안전띠는 꼭 매주세요. 언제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도 신호위반을 해도 되겠죠?
저희 금호고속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저희는 무정차를 안 하고요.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이 매렵다 하면은 그때는 제가 목적지를 금방 가드립니다. 10초 안에 가드립니다. 10초 안에. 그리고 뭐 위험한 뭐 멀미라든지 그런 거 있으면 저한테 바로 말씀하시면 학교를 빨리 가드릴 거니까 급정지 같은 것도 안 하고, 그리고 항상 원래 차로 준수를 잘 지키는 그 뭐죠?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항상 330m 앞에서 깜빡이를 틀고 차선방향입니다. 왜냐면 그게 원래 벌칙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운전도 원래 그렇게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원래 그게 운전고수가 아닌데 제가 만든 건 아니고 그 버스 운행 버스 회사에서 그렇게 해라 하니까 저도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버스는 그 버스 여러분 좌회전 때는 여기서 딱 여기서 쓰시면서 핸들 한 바퀴 정도? 네, 쓰고 저는 절대 목적지까지 그렇게 위험하게는 안 가는데 제가 영상 안 찍을 때나 운영 안 할 때는 막 난폭운전해요. 막 빨리 가면서. 왜냐면요, 제가 좀 난폭운전에 잘해요, 제가. 근데 영상을 찍을 때나 그럴 때는 이제 신호를 지킵니다. 먼저 하자고 3D 운전 생각하는 거 똑같아요. 근데 저도 동영상 찍을 때 난폭운전 할 때도 있어요. 막 그러면서 하면서 막 막 속도 안 내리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. 여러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왜냐면요, 난폭운전이 실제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런 난폭운전이나 타역, 끼어들 그런 거는 그다음에 제이고요. 신호를 지키고 그 차량 앞 차량 간격을 한 2, 3m? 2, 3m 정도 놔두세요. 놔두시면서 이제 저도 여기서 신호위반 할 때도 있는데 3D 운동이 생각나죠. 그때 학교 가다가 신호위반. 뭐야, 차 사고 났다. 자, 일단 이것 좀 먼저 고쳐주세요. 내가 급히 영상 찍는 거예요. 저도 영상 안 찍어요, 원래. 그래서 원래는 학교 가는 날인데, 추석 특집으로 영상을 찍는 거예요. 뭐 여러분들 부탁이 아니라, 제 영상을 한지를, 땀 찌났네. 그래서, 세상 변경 아니라, 우선 속도 최소한 20km로, 그래서 최소한 들어가야지 버스는 안 됩니다. 여기서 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금호고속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전매트를 풀어주시고 잠시 후 목적지 도착하오니 여러분들은 금호고속을 좀 잘 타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 또 이제 어디로 가냐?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여기서 후진해서 저기 이제 여기는 그 시험장으로 안 갑니다. 바로. 그럼 이제 몇 초 쉬었다가 10시 18분에 출발합니다. 10시 8분. 왜냐면 저희도 운행시간을 짜놓고 이렇게 운행을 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그 뭐지, 시내버스. 저희도 막 시내버스랑 마찬가지. 저희도 시내버스랑 똑같은 존재죠. 응? 야, 내가 어디로 가냐, 지금? 와, 응.
이럴 때는 후진을 해서 진짜 저도 원래 오늘 영상 안 찍는 날인데 그래서 지금 쭉 끌어서 지금 자막을 틀어드릴 수가 없어요. 자막을 틀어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10분에 15분에 출발하도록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. 아니야, 왜 15분이냐? 20분 너무 빨리, 너무 늦고, 10분은 너무 시간이 촉박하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15분 영상, 7분이죠. 뭐, 지금 나는 10시인 줄 알았는데, 11시네. <laughs> 왜냐면, 운전 하다 보면은 진짜 죽어. 하니까. 8분이죠. 그러니까 15분에 출발한다 했으니까 15분 남았어. 왜냐면, 제가 지금 매우 급히 찍는 것 같기 때문에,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8분이기 때문에, 아니, 8분이니까 안 출발해요. 15분에 출발한다고 했어요. 10분이 어떨까요? 10분 너무 빨라. 15분에 출발하면 너무 빨랐을 것 같아. 그래서 잘 생각을 안 했네요. 그냥 갈 때는 고가도 쪽으로 갈 건데, 갈 때는 고가도 쪽 넘어서 가기 때문에. 그래서 문이 코스 지금 미리 예약해놓고, 조금 더 영상 찍을 거였고, 9분이죠. 10분이니까 5분 있다가 출발합니다.
여러분 지금 10분 다 돼갔습니다. 1분만 지금 10분, 5분 더 남으면 15분 더. 5분 뒤에 출발해서. 입니다. 그래서, 이렇게 가서 5분 뒤에 출발하냐? 그러니까, 5분 뒤에 출발하냐면 지금 출발해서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. 아, 진짜. 그냥 맞네. 지금 기본으로 버스도 뭐 금호고속이라든지 뭐 시내버스라든지 브레이크, 이제 이렇게 풀고 사이드 풀면 됩니다. 근데 5분 동안 손님을 태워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왜 5분이냐면요, 15분 출발하면은 20분을 10분에 출발해야 되는데 솔직히 지금 출발해야 돼요. 근데 이제 정보실 11시 15분에 나가 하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15분 해놓고 예약을 해놓고 이제 뭐 마찬가지잖아요, 여러분. 그렇습니다. 진짜. 그냥 똥 싸고 왔는데 나의 경기장에서 똥을 못 치고 있습니다, 못 치고. 그래서 뭐 생각도 나올 수 있네. 난 타지. 이제 조금 더 출발할 거요. 뭐 유튜브 어때? 그러니까 이 운전교실 좀 차들이 쌩쌩 안 달리면 더 좋은데, 그래서 여기로 해서 이제 그 내가 갈 때랑 올 때랑 코스는 똑같아요. 근데 중간에 이제 오늘만 아니 지금까지만 일하고 조금 이따 12시 버스 노선이 바뀌어요. 어떻게 하냐면요, 아까는 이렇게 하는데 이제는 모르겠어요.
좀, 이렇게 돌 건데, 이제 살짝 노선이 바뀌어요. 왜냐면, 아까는, 지금까지는 이렇게 돌아요. 지금까지는 이렇게 도는데, 만약, 설명해 드릴게요. 옆버스는 끝나고, 조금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. 좀 바뀐 노선이 있어요. 지금 이게 718번이니까. 버스 2번, 2번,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고요. 15분 출발. 앞으로 2분 남았습니다. 2분 동안 이야기 좀 하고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시간 이렇게 하니까 안 되겠죠. 오늘 이렇게 시간이 있으니까 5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1분 남았고요. 5분 내에 출발하면 이제 후진 끼워놓고 이거 봐봐요. 이제 5분 뒤, 1분 뒤 출발. 여기가 문제죠. 출발. 그러니까 그 손님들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 금호고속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전미션 꼭 해주세요. 안전미션 생명의 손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돌 예정이고요.
여기서부터 가네. 띠리띠리. 죄송합니다. 저 사정이 있었어요. 타자마자 안 되는, 한 시간 걸릴 거야, 아마. 그래서, 조금 있으면 이렇게 이제 길잖아요. 몇 미터밖에 안 돼요. 어디까지냐면요. 산길도 아니고, 학교예요. 학교인데, 좀 거리가 멀지. 그럼 여러분, 이렇게 전주운제에서 우회전해야 되기 때문에. 아까 그 노선이에요, 그 노선. 봐봐, 봐봐, 지금 떼버스 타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은 지금 안 보이는데, 사실 보여요. 차들이 없어요, 진짜. 왜냐면 저는 버스 운전사기 때문에 방금도 여러분들은 승객이기 때문에 안 보여요. 여러분들은 승객이기 때문에 안 보이고요. 왜, 여러분 도착하면 어떡하냐면요. 네, 봐봐. 이렇게 중립, 왜냐면, 좀 쉬었다가 하자. 안 그러면 버스 출발. 근데 오른쪽으로 싹 돌리시면서 우회전하면서 딱 핸들 딱 풀어주세요. 이렇게 해버리면 역주행이라는 건데, 그래서 역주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죄송해요. 왜 안 잡혀?
뭐야? 오늘 시간 바뀌었어. 아니, 호그다, 이거. 호그가. 무조건 호가드로 그 타야 돼. 왜 호가드를 쳐야 되냐면, 이번에 다 해야 되기 때문에, 고가도로 사가지고. 그럼 30분이랑 같이 끝내고. 왜냐면 제가 원래 운행시간은 30분 전에 도착하는 거입니다. 30분에 같이 가고, 똑같습니다. <coughs> 그다음에, 아직도 이게 안 말랐어. 발라야 이게. 진짜. 나 보통 복근인데. 아, 여러분, 여기서 태면 안 돼요. 왜냐, 옆에가 코가 들어오고 있잖아요. 있기 때문에, 이렇게 눌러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, 바로 이 옆에가 그 시험장 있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 금호고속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어우, 오늘.